네, 배다리 아트스테이 1930에 도착했습니다. 복합 문화 공간이고요. 배다리 있다 작은 미술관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6월 9일까지 일요일까지 네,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소요는 네, 소요의 뜻은 자유롭게 이리저리 거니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잇다스페이스 안에 들어왔습니다. 네, 이 공간은요, 예전에 여인숙으로 운영되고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딱 1층과 2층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네. 2층의 공간도 목조 건물이네요. 네, 공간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그림의 탄생. 작가가 뉴질랜드 한 달 살기를 하면서 경험했던 대자연의 모습을 사진으로 담아놓은 영상입니다. 이 경험을 바탕으로 작가적 상상력을 더하여 캔버스에 옮기는 작업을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지금 잇다스페이스 2층에 올라 있습니다. 작가님의 메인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림을 보면 보시면 굉장히 파스텔풍의 느낌, 그리고 녹색의 느낌, 그리고 이끼가 생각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 작품들이 어떻게 탄생했는지 작가님을 모시고 한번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가 우연한 기회에 뉴질랜드 한 달 살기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한 달 살기 하면서 이제 남섬이라는 곳에서 트레킹하면서 그 자연에 있는 그런 생명체들, 나무, 꽃, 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나라랑 다른 것들을 좀 발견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제가 발견한 그 생명체라는 게 지구의 옷, 예를 들어서 지의류인데 이끼류하고 같은 거예요. 근데 이 지의류는 조류하고 균류가 이렇게 같이 공생하면서 자연의 산소를 만드는 그런 생명체예요. 그래서 그게 굉장히 저한테는 작가적인 관심을 이렇게 갖게 되는 그런 소재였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한국에 돌아와서 캔버스에 옮기는 작업을 이제 꾸준히 했어요. 하다가 이제 여기 배다리 아트스테이 1930, 여기는 말씀드린 대로 그 1930년대에 2층으로 지어진 목조 건물이에요. 그래서 그대로 이 형태를, 원 형태를 살리면서 만들어진 미술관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지의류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작품이 10호가 이제 30점이 모아져서 300호짜리의 이끼류를, 지의류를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네, 2층에 있는 대표하는 작품들 한 세 가지 정도 설명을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호수인가요?
예, 이거는 뉴질랜드의 그 북섬 중반쯤에 와이오타푸라는 곳이 있어요.
네.
거기는 아직도 활화산이 이렇게 활발하게 왕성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 거기 와이오타푸라는 곳에 이제 온천 관광지가 있어요.
네.
그래서 거기에 이제 트레킹 코스가 있는데, 거기서 그 발견한 그런 자연이죠.
네네. 네.
이렇게 그 웅덩이 같은 데 보면은 아래 살고 있는 생명체에 따라서 이 물 색깔이 이렇게 바뀌어요.
네.
그래서 어떤 곳은 연두색이고 저쪽에 보면은 어떤 곳은 회색의 물이 고여 있는 곳이 있어요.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네네.
그래서 그 앞에 이제 피어 있는 그 풀이라든지 아니면은 나무라든지 그런 것들을 표현을 해본 거예요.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 그 이번 전시의 타이틀이죠. 숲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네. 네, 이게 숲이란 작품인가요?
이거는 네, 숲이라는 작품인데 이거는 내가 태어나서 처음 알게 된 그런 지구의 색다른 모습, 그다음에 내가 너를 알기 전에 몰랐던 이런 자연, 그런 것에 대한 표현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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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자연과 함께 어떻게 더불어서 공생하면서 살아가야 할까라는 것들도 좀 의문을 가지게 만든, 그래서 이번에 타이틀도 지구의 옷 위를 걷다.
네. 아, 네.
말하자면 예, 지의류는 땅 지자에 옷 의자잖아요. 그래서 이번 타이틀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네네. 아, 네.
옆에 보시면 이제 숲이라는 또 작품이 있어요.
네.
여기 옆에 보면 예, 저것도 이제 파란 꽃이에요.
네. 아, 숲. 네. 음.
자세히 보면은 장미 같은 건데 이제 추상적으로 형태를 만든 거죠.
네네. 아, 네.
근데 이 작품 같은 파란 장미는 꼭 지켜내야 될 사랑, 이런 의미래요.
네네. 네. 아, 네네.
그런데 정말 숲이나 자연이나 이런 것들이 인간이 꼭 지켜내야 될 과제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알겠습니다. 음. 네. 네. 근데 파란 장미가 실제로 존재하나요?
예. 그러니까 그거는 유전자 변형으로 얼마든지 가능하죠.
아, 네네.
색깔은 장미는 뭐 아주 뭐 여러 가지 색깔로 다 다양해요.
네. 예, 예.
보라색을 만들 수도 있고 파란색 장미 굉장히 많죠. 색깔에 따라서 되게 많아요.
아, 네네.
네.
메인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기 10호라는 게 몇 센치 몇 센치인가요?
저게 45.5에 53.0인가?
아, 그래서 10호구나.
이제 저게 10호, 그러니까 그 10호라는 의미는 엽서, 우리가 흔히 우체국에서 쓰는 그 엽서의 10장이 모인 게 10호예요.
예. 네.
그래서 한 칸당 10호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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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총 30점, 30점인가요?
그래서 이렇게 작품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모아서 하나의 형태가 되기도 하고 따로따로 해도 형태가 되고, 여기 같은 경우는 넘버링을 A-1, 2, 3 이렇게 세로로 해서 하나씩 이제 세트인 작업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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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이제 모아서 하나의 형태를 이룬 거예요.
네,
이제 여기에 보면 지의류는 우리가 생각하는 이끼는 초록이잖아요.
네,
근데 초록만 있는 게 아니고 보라색도 있고 무슨 철 성분 같은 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검정도 있고 굉장히 다양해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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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구나.
전 세계적으로 이끼는 16,000가지가 있대요.
네네, 네,
종류가. 근데 우리나라는 한 800여 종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좀 다른 거죠.
이게 지금 보면은 멀리서 떨어진 어떤 대지의 모습인가요? 아니면 어떤 나무에 붙어 있는 이끼 같은 그런 종류의 모습인가요?
그러니까 저 끝에 보시면 나무에 피어 있는 이끼류도 있고 바위에 피어 있는 그런 지의류도 있고 아래 보시면 저렇게 보라색의 그런 지의류도 있고 굉장히 종류가 다양해요.
네, 네, 네,
그래서 철 성분이 있는 색깔들도 있고 그다음에 물에 피기도 하고 또
네. 음, 이게 가까이 있는 모습인가 아니면 멀리서 떨어진 모습인가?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작가적인 상상력을 더한, 예를 들어서 이거는 똑같이 그려낸 그림이 아니고 상상력을 더한 거기 때문에 이미지화 시킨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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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음, 저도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난해한 시를 읽는 것 같은 그런, 시, 보니까 시인과 화가는 좀 닮아 있는 것 같습니다.
지의류라는 것은 <laughs> 아, 그래요? 아, 그런가요?
어떤 사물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네.
네. 보는 시각.
지금, 네. 지금 보면은 다, 여기 2층은 다 뉴질랜드 여행에서 떠오르는 영감들을 했고, 1층에도 보니까 작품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것도 소요하다라는 거하고 일맥상통하는 말인데요.
그 작품, 네,
그러니까 늘 일상에서 산책을 할 때 느꼈던 개인적인 감정이나 그날의 영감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고, 이제 여기는 이제 뉴질랜드의 그런 맑은 물, 빙하가 내려와서 호수를 이룬 그 모양이에요.
네, 음, 네. 와.
그래서 미러 레이크라는 곳인데 하늘과 물과 땅이 그냥 하나의 화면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듯한 표현을 한 거예요.
네네. 네. 네. 아. 음.
예.
네네. 여기 보니까 미러 레이크 같은 느낌이, 예, 물에 의해서 반사돼서, 예, 네.
네, 미러 레이크. 예, 미러 레이크. 이제 이건 시리즈죠. 네, 예. 세 개의 연작 올라가나?
네. 토마토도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창희 작가님.
네.
여기.
아, 안녕하세요.
회친이래. <laughs> 회친이래.
그 산불 재발 방지나
네.
자연 위기 이거를 말리기 위해서 좀 했던 거였어요.
네, 실제 산불 피해 목으로 만드는데 걸러져 있습니다. 예, 여기는 보니까 미야자키 하야 감독이 약간 생각이 나거든요.